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얼한날입니다. 요즘 나이가 들어가면서 피부도 되게 많이 푸석푸석해지고 잔주름도 늘어가는 게 느껴지는데, 이게 줄어드는 콜라겐 때문에 잔주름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콜라겐은 이십 대 중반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사십 대 이후로 급격하게 감소를 하게 된다고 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은 먹어서 채워줘야 되거든요. 콜라겐을 먹어서 채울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먹으면서 관리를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짠! 이 제품은 바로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오백 달톤 이하의 저분자 피쉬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하루에 두 포를 섭취를 했을 때 이천백 밀리그램의 저분자 피쉬 콜라겐과 칠십 밀리그램의 히알루론산도 섭취가 가능해요. 동물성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분자 구조가 되게 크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흡수가 되게 어려운데, 체내 흡수율이 무려 팔십사 퍼센트로 흡수율이 높은 저분자 피쉬 콜라겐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체내 흡수가 되게 빠르게 될 수가 있어요. 또한 나이가 들수록 피부 속에서 만들어지는 히알루론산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피부도 건조해지게 되는데, 이 안에는 히알루론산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콜라겐과 함께 시너지를 낼 수가 있고요. 여기에 오 종의 야채가 이백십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, 양배추랑 당근, 브로콜리, 레드비트, 양파까지 총 오 종이 들어가 있고, 미강과 율피, 검정콩, 야채 오 종, 프락토올리고당, 꿀, 히알루론산에 스피루리나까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. 그럼 저도 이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요 한 박스에 짠! 요렇게 삼십 개가 들어가 있는데 하루에 두 포 드셔도 되기 때문에 이게 약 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 드실 수가 있는 분량으로 되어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하기도 되게 간편하게 되어 있는 데다가 이게 위쪽을 또 보시면은 이렇게 이지 커팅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쉽게 뜯어주실 수가 있어요. 제형을 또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 밀리미터 정도 크기의 작은 환 크기로 되어 있고, 이렇게 크기가 작아서 쉽게 삼켜서 먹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이게 또 따로 착색료나 향료, 향미 증진제 등은 함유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고요. 하루에 한 포에서 두 포씩 충분한 물과 함께 이렇게 섭취를 해주시면 끝이에요. 엄청 간단하게 먹을 수 있죠. 저도 이렇게 앞으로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콜라겐 열심히 채워 넣어주려고 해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. 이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은 참고를 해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